안녕하세요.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천칠십팔 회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구 번입니다. 구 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이십오 번입니다. 이십오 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삼 번입니다. 삼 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이십일 번입니다. 이십일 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삼십사 번입니다. 삼십사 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. 로또 복권 천칠십팔 회 첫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구 번, 이십오 번, 삼 번, 이십일 번, 삼십사 번, 십사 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